혁명의 새 승리를 향해서 힘차게 나아가는 우리 조국의 전진 기세는 청년들의 열정과 기백으로 더욱 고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부문에 용약 자원 진출하는 미풍도 우리 청년들 속에서 끊임없이 발휘되고 있고, 새 기술을 개척하고 새 문화를 창조하며 새로운 혁신, 대만 창조, 부단한 존재를 요구하는 오늘의 시대에 먼저 화답하는 사람들도 우리 청년들입니다. 사회주의 건설의 전구마다에서 용맹을 떨치며 활기찬 국가 부흥의 새 시대를 열어나가고 있는 청년들의 장한 모습을 보며 온 나라 인민은 이 땅에 많은 청년들을 용청년 신화의 자로 미덕 미풍의 자로 키워주신 김정은 동지의 불멸의 업적을 가슴 뜨겁게 새겨안고 있습니다.
척후대란 대의 맨 앞장에서 가장 임무를 맡아 수행 부대를 말합니다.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새로운 주체 100년대의 첫 개속에서 우리 청년들에게 언제나 곧바로 힘차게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당의 믿음직한 척후대, 이부대라는 이런 크나큰 믿음을 안겨주셨습니다. 정말 우리 청년들을 청진군 대회 맨 앞장에 내세워주시며 사회주의 강국의 문패도 우리 청년들이 남먼저 달게 하시려는 경애하는 원수님의 그 숭고한 뜻이 이 척후대 바로 그 부름에 뜨겁게 오려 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하늘같은 믿음을 받아안고 청년들은 지구도 들어올릴 기상과 배짱으로 새 승리를 위한 전구들마다에서 선봉이 수가 되어 돌파구를 열어제꼈습니다. 이 나날이 우리 시대 청춘들의 위운 백두산 용청년 발전소가 일떠서고 건설장과 탄광, 공장과 농촌, 과학연구 기지들을 비롯한 일터마다에 우리 청년들의 기세차고 박력 있는 자욱이 또렷이 새겨졌습니다.
2015년 5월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 제2차 전국 청년비풍 선거자대회 참가자들을 만나주시고 그들과 함께 영광의 기념사진도 찍어주셨습니다. 그때 여러 청년들이 발휘한 서행도 하나하나 들어주시면서 우리 청년들의 그 사상정신적 풍모와 미풍은 진주보석에도 소중한 것이라고 하시면서 정말 이러한 서행은 화목한 대가족을 이룬 우리나라에서만 찾아볼 수 있다고, 바로 이런 청년들이 있어 우리의 미래는 끝없이 창창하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지난해 청년동맹 제10차 대회 참가해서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역사적인 소원을 받아안던 그때의 감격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경애하는 아버지 원수님께서는 혁명하는 당에 있어서 전도양양한 젊은 주력부대를 가지고 있는 것은 그 무엇에도 비길 수 없는 제일가는 미천이고 가장 큰 자랑이라는 최상의 믿음을 또다시 안겨주셨습니다. 정말 그때 우리 청년들이 심장마다에 차넘친 것은 경애하는 원수님의 크나큰 믿음과 기대에 충성으로 보답하자 이런 맹세를 또 다지었습니다.
청년들의 심장마다에서 뿜어져 나오는 이렇듯 열렬한 충성의 외침이 청년들이 있는 온 나라 방방곡곡에서 높이 울려 퍼졌습니다. 자신들을 시대의 전열에 내세워주고 모든 영광을 안겨주는 당중앙의 하늘같은 사랑과 믿음에 보답할 일념 안고 우리의 믿어온 청년 사회주의 주요 전구들마다에서 돌파구를 열어제끼며 혁명의 새 승 곧바로 힘차게 나가고 있습니다.
경부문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인민들의 지향과 요구가 반영된 명제품, 명상품들을 개발 생산하기 위해서 적극 노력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우수한 이런 제품들을 도입하고 기능 과정에 제품이 질도 갱신되고 또 원가도 낮추는 사업 많이 진행했습니다. 이제는 20여 가지로 늘어났습니다. 제품의 가지수가. 그래서 올해 상품 전시에 나가서도 어떤 측면은 갱신하고 어떤 측면은 좀 더 개선해야 되겠구나 하는 측면도 많이 알아가지고 사람들이 체질상 특성이 좀 다르니까 거기에 맞게도 다 제품을 좀 해 제품의 가지수로 질을 갱신하자고 합니다.
양말에서 기본 다품종 소량 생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달에 50가지 이상의 양말 도안을 생산에 도입하는 것을 기준으로 하고 새 제품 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만도 40여 가지 색깔과 500여 가지 도안을 새로 창작해서 생산에 도입하였습니다.
오늘 우리 인민은 공화국의 역사에서 가장 존엄 있고 긍지 높은 시대, 우리 국가 제일주의 시대에 살고 있다는 끝없는 환희에 넘쳐 있습니다. 국기와 국가를 사랑하고 존엄 있게 대하는 것이 전 사회적인 흐름으로 극풍으로 되고 있는 속에 각급 교육기관들에서 국가 상징을 통한 애국주의 교양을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국기와 국가를 통하여 학생들 속에 애국심을 깊이 심어주기 위한 교양 사업을 해당 학과목들의 교육 내용에 반영하여 정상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학생들 속에 노래 우리의 국기, 그다음에 조국 찬가 등에 대한 보급 사업과 노래 해설 모임, 또한 애국주의 교양 주제의 지운글 발표 모임과 만방 열람기 통한 편집물 시청 과정을 통하여 학생들이 자기 것을 더욱더 사랑하고 귀중히 여기는 정신을 키워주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수업 시작 5분 전 교양 시간과 노래 보급을 비롯해서 학생들의 학습 공간, 생활 공간들이 그대로 학생들에 대한 애국주의 교양 과정으로 대기하고 있습니다. 국기 게양식을 비롯해서 전국 각지의 교육 단위들에서 진행되는 애국주의 교양은 새 세대들의 가슴속에 존엄 높고 강대한 사회주의 조국에 대한 긍지와 자부심을 깊이 새겨주고 있습니다. 실생활에 발을 붙이고 다양한 방법으로 진행되는 교육 교양들은 학생들로 하여금 국기와 국가에 대한 뜨거운 사랑 속에 애국도 있고 충성도 있다는 것을 깊이 깨닫도록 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마다 학습과 조직 생활에서 가장 모범적인 학생들이 선발되어 국기를 게양하게 되는데 이번 주에 우리 학급의 전용인 학생이 그 영예를 지녔습니다. 우리의 라몽색 공화국기가 더 깊이 더 소중히 새겨지는 중요한 계기로 되었습니다.
위대한 장군님께서 어린 시절에 이 몸소 지으신 동요 공화국 깃발을 배우면서 학생들이 이 장군님의 숭고한 애국의 세계에 자기 마음도 따라서게 하고 또 그림을 하나 그려도 우리나라 깃발부터 먼저 그려놓도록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형식으로 진행되는 애국주의 교양은 학생들이 어릴 때부터 조국을 알게 하고 또 자기 고향과 모교, 동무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키워주는 계기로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 좋은 일하기를 찾아하는 소행들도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라몽색 공화국기와 애국가와 더불어 새 세대들의 가슴속에 애국의 넋이 더욱 깊이 간직되고 앞날의 역군으로 튼튼히 준비해 나가고 있는 자랑찬 현실은 위대한 우리 국가의 양양한 내일을 가슴 벅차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로동신문은 일면이 진취적으로 설계하고 대담하게 작전하며 완강하게 실천하자, 이런 제목의 사설을 실었습니다. 사설은 인민의 행복을 창조해 나가는 진취적인 설계가, 대담한 작전가, 완강한 실천가가 바로 오늘날 우리 당이 바라고 시대가 부르는 일꾼이라고 하면서 일꾼들 모두가 당중앙의 숭고한 뜻을 심장에 새겨안고 진취적인 설계가, 대담한 작전가, 완강한 실천가가 돼서 인민의 행복을 더욱 아름답게 가꾸고 꽃피워나갈 데 대해서 지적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함경북도 당위원회에서 당결정 관철을 위한 전구마다에서 3대 혁명 붉은기 쟁취운동의 위력이 힘있게 과시되도록 조직 정치 사업을 박력 있게 전개하고 있는 소식과 강원도 당위원회에서 당의 시군 강화 노선을 높이 받들고 시군의 자립적이며 다각적인 발전을 이룩하기 위한 당적 지도, 정책적 지도를 박력 있게 전개하고 있는 소식, 그리고 평안북도 당위원회에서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4차, 제5차 전원회의 결정 관철을 위한 올해의 투쟁 목표들을 성과적으로 점령하는 데 당 사업의 화력을 집중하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위대한 손길 아래 꽃피어나는 문화, 우리식의 멋과 향기 속에 진행된 묘성옷 전시회 2022에 깃든 고한 뜻을 실었습니다. 위대한 동지의 용상을 형상한 모자이크 벽화를 황해남도의 여러 단위에 정중히 모신 소식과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숭고한 후대 사랑의 세계를 전하는 기사, 그리고 윈남을 공식 친선 방문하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 윈남 사회주의 공화국 정부 수상이 정성껏 마련해서 드린 뜻깊은 선물들을 소개한 기사와 사진들을 편집하고 사회주의 기본 정치 방식에 대한 정치 용어를 해설한 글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3면에 혁명성은 절대로 유전되지 않는다, 이런 제목으로 생리적인 핏줄은 이어질 수 있어도 혁명의 핏줄은 결코 저절로 이어지지 않으며 우리 모두 언제 어디서나 거창한 실천 투쟁 속에서 자신을 끊임없이 단련함으로써 지난날 혁명적으로 살며 투쟁한 선열들의 혁명 정신을 말이 아니라 실천으로 이어나가는 참된 혁명가가 될 데 대해서 쓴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전세대 당원들의 투쟁 기풍을 전하는 혁명가극 당의 참된 딸의 뜻깊은 대사들을 되새겨보며 쓴 기사, 그리고 여러 단위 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이 영예군인 대학 졸업생의 어머니, 이런 제목으로 김일성 장학금 수상자의 영예를 지닌 한 특류 영예군인의 생활을 따뜻이 돌봐준 신의주시 신선동의 한옥희 여성에 대한 감동 깊은 이야기를 싣고, 과학과 기술의 시대인 오늘날 의학과 기술을 발전시키는 것은 사회주의 복원의 전망과도 관련되는 중차대한 문제라는 데 대해서 쓴 글과 보건부문 일꾼들의 지극한 정성과 무한한 헌신성을 소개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5면이 각지 농촌들에서 다음해 농사 차비를 힘있게 다그치고 있는 소식과 상원 뽀뽀라 나무를 많이 심어 덕을 보는 증산군 무본리를 찾아서 쓴 방문기, 그리고 각지 세멘트 생산 단위들의 생산 토대 강화 과정을 놓고 쓴 기사와 라남 제약공장에서 자체 기술 역량 강화를 단위 발전의 기본으로 신문은 6면이 누구나 인민대중의 자주적이며 창조적인 생활을 참답게 보장해주는 우리의 사회주의 법을 존엄 있게 대하며 법을 지키고 집행하는 것을 국민의 신성한 의무로 여기고 주인답게 자각적으로 참가할 때 대해서 쓴 기사를 비롯한 여러 건의 기사를 싣고 세계적 범위에서 확대되고 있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 상황과 국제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이 당 결정 관철에 떨쳐나선 천만 인민의 결사관철의 의지, 당에서 정해준 시간에 당에서 요구하는 높이에서, 이런 제목의 기사를 싣고 각지에서 강하천 정리와 사방약의 공사를 힘있게 내밀고 있는 소식과 철도 운수 부문에서 철길의 안전성 보장을 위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소식, 그리고 각지 농촌들에서 관개 체계를 완비하는 데 힘을 넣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이 오늘의 고창한 창조 대전은 최대한 증산하고 조력하는 애국자들을 부른다, 이런 제목의 기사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흉상을 형상한 모자이크 벽화를 황해남도의 여러 단위에 정중히 모신 소식, 그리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숭고한 위민 헌신의 세계를 전하는 기사와 도로교통법에 대한 법규 해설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3면이 인재 육성과 관리를 전망성 있게 하여 지역의 발전을 가속화해 나가자, 이런 표지 아래 각지 정권기관 일꾼들이 지역의 전진 속도는 자체 인재 역량의 준비 정도에 달려있다는 것을 명심하고 인재 육성과 관리에 품을 들여 지역마다 훌륭한 인재들이 숲을 이루게 하고 그들에게 의거해서 지역 발전의 넓은 활로를 열어나갈 데 대해서 쓴 기사와 인재를 중시하고 그들의 역할을 최대한 높여나가고 있는 여러 인민위원회 일꾼들의 사업을 놓고 쓴 기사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강남군 농업경영위원회와 안악군 룡산농장에서 토끼 기르기에 힘을 넣고 있는 소식과 가정축산을 잘하고 있는 세포군 원남축산농장 진화옥 가정을 소개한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사면이 고른꽃 들쭉나무 평양 1호의 유익성과 재배에서 나서는 문제를 놓고 산림연구원 산림식물공학연구소 일꾼들과 기자가 나눈 이야기를 싣고 나라의 과학기술을 떠메고 나갈 인재들을 키워내는 후대교육 사업에 모든 것을 다 바쳐가고 있는 함흥 제1중학교 강좌장 김명일 동무와 단발머리 처녀 시절부터 지금까지 40년 세월 우편통신원으로 일해오고 있는 종주시 채신소 우편통신작업반 반장 지용숙 동무를 소개한 기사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각지에서 계절적 조건에 맞게 방역 대책을 예견성 있게 세워나가고 있는 소식을 싣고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장내 세균총을 파괴해서 다른 감염증들의 발생 위험성을 증대시킨다는 외신 자료와 과학기술 소식들, 그리고 세계적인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 상황을 비롯한 국제 편집. 지금까지 오늘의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